안녕하십니까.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소장입니다. 아, 여기는요, 좀 전에 보신 위양지 인근마을 작은 전원주택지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아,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넓은 이 차선 마을 도로를 바로 접한 거는 마찬가지입니다. 저 앞쪽에 위양지가, 제가 보여드린 위양지가 한 삼백 미터 정도 위치에 남쪽으로 어, 위양지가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주변이 워낙 그 밀양 팔경의 하나인 위양지이다 보니까 주변에 카페나 아, 휴양시설, 뭐 주변 사, 인근 산, 등산 코스 이런 것이 상당히 좋은 곳이 많습니다. 저 뒷산은 밀양의 그 화악산인 줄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마을 인근의 어, 토지인데요. 현재 토지가 이렇게 묵혀져 있습니다. 어, 측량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, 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은 좁아서 안쪽 도, 어, 토지들은 차로 접근하기 힘듭니다. 우리 토지가 입구 어, 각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너무 반듯한 토지가 여기 있어요. 이제 이 땅은 어, 구십칠 평입니다. 딱 집 하나 짓고 어, 생활하기 좋은 그런 토지고요. 여기는 도로 높이하고 똑같아서 거의 토목할 것 없는 그런 평지입니다.
아, 마을 입구니까 또 뭐 수도, 전기, 오폐수 시설 이런 걸 하기가 상당히 편리한 그런 위치고요. 어, 주변에는 뒤쪽으로 인근 마을이 몇 가구가 있습니다. 몇 가구가 있고 굉장히 주변 산세가 좋은 이런 곳입니다. 어, 요 토지 안쪽으로도 토지들이 좀 있는데 그 토지들은 사실 건축 행위가 하기 힘들어 보이고 우리 토지를 거쳐서야 어, 갈 수 있는 그런 땅들이 있습니다. 현재는 묵혀진 토지가 이렇게 보이네요. 우리 토지만 해도 반듯해서 어, 거의 백 평에 가까운 사각진 토지니까 어, 집 하나 짓고 생활하시기에 충분합니다. 무엇보다 우리 토지에서 이렇게 접근 큰 도로가 대형차가 진입할 수 있는 도로가 있고요. 어, 남쪽으로 어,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여건입니다. 방향을, 토지 방향을 저 앞 산 쪽으로 틀어도 남서 방향이면 충분히 주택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어, 위양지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위양지 인근지 토지를 많이 찾으시는데요. 매물이 잘 확 귀한 그런 곳이고요. 매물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. 어, 활용할 만한 토지가 많이 없어요. 어, 농지는 많은데 우리가 집을 지을 수 있는 만한, 있을 만한 토지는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요 매물은 상당히 귀한 그런 토지입니다. 요 안쪽으로도 올라가면 어, 큰 위양 저수지가 있는데 그 위로도 마을이 쭉, 어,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상당히 주변 편의시설이 좋고 그 접근 도로 방향, 어, 또 혐오시설이 없는 어, 그런 곳입니다. 좋은 집 하나 짓고 어, 전원 생활하기 딱 좋은 곳이고요. 뒤쪽으로 여기 어, 화악산이나 그쪽으로 올라가면 운주암이나 이런 쪽으로 등산 코스가 상당히 좋아요. 그쪽으로 따르는 또 계곡도 좋고 아, 밀양 안에서는 상당히 각광받는 그런 힐링 코스입니다. 무엇보다 우리 위양, 위양지가 아, 사계절 어떤 변화를 볼 수 있는 뭐 이팝나무가 막 흐드러질 때면 너무나 유명한 그런 관광지입니다. 아, 사진 작가들, 화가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곳, 그런 곳이에요. 아, 요런 토지에 혹시 작은 어, 땅을 찾고 있는 분이시라면 이 땅 한번 보세요. 측량을 딱 깔끔하게 해놓은 이런 토지입니다. 반듯한 토지입니다.
여기는 어, 계획관리지역이고 구십칠 평인데요. 어, 매매금액은 평당 백오십만 원입니다. 또 현재 철조망 요까지 경계가 되어 있습니다. 혹시 이런 땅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빨리 이 땅 한번 보세요. 정말 좋은 땅입니다. 찾기 귀한 매물을 찾아냈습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문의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위양지가 있는 위양리 작은 토지, 귀한 토지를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